안녕하세요. 봄이 가기 전에 좀 예쁘게 하고 벚꽃 나무 아래에서 나레이션을 할게요. 예쁘게 봐주시고 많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오늘의 속담은 가다가 아니가면 아니간만 못하리라. 뜻은 끝까지 가지 않을 바엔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이란 뜻이라네요. 이 속담은 우리 아빠 세대에는 통했던 속담인 것 같아요. 이 속담과 비슷한 속담이 있지요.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라. 요즘 점장 회사도 마찬가지이지만 70년도 중반에 우리 아빠 세대는 회사 다닐 때는 경쟁사의 실력 있는 직원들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복지, 승진, 정년퇴직 때까지 다닐 수 있게 하였답니다. 요즘 우리 같이 젊은 세대에게는 먼 나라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만 실제 그리하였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취업의 문이 낙타가 바늘 귀로 들어가기 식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반전은 가다가 아니가면 간 만큼 이익이다 라고 정했어요. 왜냐면 요즘은 인터넷이 발달되어 여러가지 지식, 사고를 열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 같지 않게 직업도 다양하고 할 일도 많고요. 과거 우리 아빠들 세대처럼 한 회사에 목숨을 걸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죠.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다방면으로 공부할 수 있고 일할 수 있는 곳도 다양하다는 뜻이죠. 이제는 100세 시대라는데 20대에 독립한다면 약 60년 동안은 경제 활동을 해야 할 텐데 한 회사만 다닌다면 자신이 스스로 우물 안 개구리가 되는 기분이 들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직업도 가져보고 다른 방면의 사회에 적응하다 보면 더 재미있게 살아갈 것 같아요. 과거에는 10년에 한 번 강산이 변한다 했는데 요즘은 시간마다 강산이 변하는 세월이니까 우리 젊은 세대들은 세월에 뒤처지지 않고 너무 한 곳만 보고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회사에서도 요즘은 60세까지 정년 퇴근하려는 사람들을 그리 달갑게 생각하지 않는다 하잖아요. 적당한 시절에 적당한 보상금을 받고 퇴직 후 제2, 3의 삶을 개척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요? 고급 승용차를 타고 고급 아파트에 살면서 고급 음식만 먹고 산다면 좋겠지만 물질적으로는 평범하게 살면서 나의 다양한 역량을 개발해가면서 행복하게 산다면 정말 죽을 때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